안녕하세요, 김진다입니다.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삼 일차까지 지켜보고 피드백 한다고 했는데 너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플을 열어봤죠. 내 프로필을 봤더니 제가 그동안 피씨 버전으로 해서 몰랐는데 어플로 켜니까 이게 뭐야. 이렇게 얼굴이 떡하니 있으면 너무 부담되잖아. 내가 뭐 차은우처럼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뭐 조금 사진발 봐서 잘 나왔다고 해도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물론 이거를 클릭했을 때는, 터치했을 때는 그게 큰 배경 사진으로 봤을 땐 좀 잘 나오긴 했는데, 아, 이거 어플상에 이렇게 나와버릴 줄 몰랐네요. 그래서 전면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사진 전부 바꾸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메인을 제가 그나마 잘 나온, 어, 제일 마음에 드는 전신 사진 이걸로 메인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전에 여행 가서 찍은 사진 조금 귀엽죠? 네, 네. 그래서 여행 가서 찍었던 대만 사진, 그리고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학생들, 어, 이것을 가지고 이따가 프로필에 스토리텔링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예전 회사에서 치어리딩 대회 나갔을 때 사진, 그리고 제가 실제로 치어리딩 했던 제 모습, 그리고 자기 소개도 바꿨습니다. 진짜 제가 사전 찾아가면서 정말 열심히 썼어요. 이거 진짜 진심 다했다. 아, 솔직히 제가 가이드라인 영상 만들려고 진짜 그냥 초보자의 마음으로 시작하긴 했는데, 아니 이렇게 너무 매칭이 안 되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그래서, 어, 진짜로 열심히 소개를 한번 진지하게 썼고요. 그리고 프로필 문답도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열심히 썼으면은 되지 않을까? 약간 진지함을 더해봤어요. 이 정도로 안 되면은 또 바꿔야죠. 뭐 어쩌겠어요. 그래서